안녕하세요, 핑구님.
들리십니까? 오케이, 오케이. 가시죠. 바로 1대1.
아, 1대1 바로? 오케이. 어디 계세요?
뭐야, 잠시만. 저 짭십비 받았는데요? <laughs>
<laughs>
웜에 손 떨리네, 웜에.
무빙 왜 이래? 무빙이 달라, 무빙이 달라. 본부랑은 달라. 오, 우와, 아니, 아닙니다.
이야!
아, 아니, 진짜, 오.
제가 <laughs> 쇼츠 많이 봤거든요, 십비님. 아, 잠시만, 잠시만.
고와, 영대빵은 해봐야.
아, 졌어.
야, 아이고, 겨우다다. 아, 왜 이렇게 잘하시지? 왜 오닉스세요?
저 일주일마다 <laughs> 랭크를 안 돌려가지고 휴먼 강등 당했어요.
아.
컷! 아, 컷! 아, 내가 컷이야!
짜! 스나는 멘트 넘기라고. 헤이 헤이, 너 뭐라 했냐?
안 됐다, 내가 먹어야겠다, 멘트.
에헤이, 호락호락하게 주진 않는다고요?
이거. 아, 이 스나 채널에 올라가는 게.
좀. 오히려 좋다.
아!
아하, 역적이.
오케이!
<laughs> 아니, 너무 티나게 봐주신다. 이거 진짜로.
아이, 뭔 소리예요. <laughs>